살아있는 그 생생한 메시지들을 우리 두 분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미 많이 주신 것 같아요. 할렐루야. 우리 말씀 같이 찾아보겠는데 이사야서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40장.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하고도 굉장히 이게 맞는 그런 말씀, 우리 간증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1절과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사야서, 네, 제가 가진 성경은 1014쪽입니다. 1014페이지. 구약성경 이사야서 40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1014페이지 이사야서 40장 1절과 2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의 손에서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사실은 지난 여름에 저희들이 이사야서를 8번 동안에 봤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지금 이제 멈춰 있다가 다시 이제 오늘부터 이사야서를 이제 40장부터 할 차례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제가 보고 또 준비를 했는데 여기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1절에 위로하라, 위로하라, 나하무 나하무 암미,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주신 주제는 뭐냐면 위로라는 말씀이에요. 위로. 위로가 뭐냐면 사실은 이사야서 안에 이 위로의 메시지가 있잖아요. 그 이사야의 뜻이 뭐냐면 여호와의 구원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여호와의 구원. 이게 뭐냐면 이사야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시느냐? 그 한 방편이 뭐냐면 오늘 이 말씀에서는 위로라는 말씀이에요. 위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로가 있어야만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 구원이 뭐냐? 그러니까 내 원래 모습을 찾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모습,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나를 다시 사신, 구속하신 나의 원래 모습을 회복하는 거, 원래 나를 다시 찾는 거예요. 그걸 이제 구원이라고 합니다. 구원. 그런데 이 구원을 입는 데 있어서 오늘 이 40장 1절 말씀에서 위로하라, 위로하라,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사야서 안에 이 위로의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2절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마음에 닿도록 예루살렘에게 말하라. 그것에게 외쳐서 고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얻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의 손에서 배나 받았느니라. 그 1절에서는 하나님이 위로하라 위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2절에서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정겹게 정다히 말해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어떤 복역, 어떤 복무의 기간이, 노역의 기간이 이제는 끝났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 위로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기간이 끝날 때 이제 위로가 옵니다, 우리한테. 그러니까 위로 전에는 뭐냐면 어떤 굉장히 힘든, 이게 뭔지도 모르는 짐을 내가 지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복역이라고 합니다. 그런 긴 터널, 어둠의 터널 같은 것을 우리가 걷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이 구원의 방법은 뭐냐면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인데 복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복역의 때가 끝났다. 끝났다. 할렐루야. 그래서 복역의 때가 끝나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떻게 위로하냐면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세요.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그럼 이 마음이 뭐냐면요, 이게 영이에요, 영. <laughs> 그러니까 나의 가장 깊은 곳에 뭐가 있어요? 마음이 있어요, 마음. 그렇죠? 보이지 않아요, 이것은. 근데 이게 실체예요. 이 마음으로부터 다 흘러나와요. 네. 그게 나예요, 진짜 나. 그런데 이걸 뭐라고 하냐면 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전 세계에서는, 온 우주 가운데서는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예루살렘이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이다. 여러분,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은 뭐냐면 마음이 회복되는 거예요. 중심이 회복되는 거예요. 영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게 예루살렘의 회복의 메시지예요. 그 실제 예루살렘이 지금 어떤 긴 기간을 겪고 있어요? 복역과 같은 기간을 겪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에게 밟히는 거예요. 황무하고 사람 살만한 데가 안 되는 그런 땅이 돼버린 거예요. 버림받은 땅이라고 그렇게 불리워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오랜 기간, 이 복역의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의 상태였어요. 실제 역사가 그랬어요. 실제 예루살렘 땅이. 그런데 이 이사야 40장 말씀은 이 예루살렘에게 이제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예루살렘이 어떤 실제로 움직일 수 있도록, 이걸 뭐라고 하냐면 치유라고 합니다. 치유. 이걸 위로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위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와 닿는 거예요, 예루살렘에게. 이게요, 예루살렘이 그래서 그렇게 살아나는데 이게 한 개인에게도 똑같이 일어나요, 이런 일들이. 한 개인에게도. 뭐냐면 긴 복역의 때를 겪어요. 그런데 어느 때가 차면 끝났다. 자, 해볼까요? 끝났다. 지금 끝난 거예요. 뭐가 끝났냐면 오랜 복역의 기간이 끝난 거예요. 오랜 그 무거운, 무엇인지도 알 수 없는 그 무게. 내가 왜 이래야 되지? 이런 일이 왜 생겨야 되지? 신은 누구지? 나는 뭐지? 이런 모든 그걸 복역이라 그래요. 아직 구원이 없는 상태. 당연히 그러니까 위로가 없는 거죠. 아무도 나에게, 내 영에게 진정한 위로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야 돼. 내가 뭐 안전장치를 만들어야 되고, 내가 또 이겨야 되고, 내가 살아남아야 되고, 그걸 뭐라고 하냐면 터널 속에 있는 복역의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복역의 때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이 위로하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게 아버지예요. 아버지. 아버지. 그럼 호세아서에 보면 너무 말을 안 들어가지고 북이스라엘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났어요, 이 아버지가. 그래가지고 뭐라고 말하냐면 내 백성 아니다 이렇게 <laughs> 말합니다. 아니, 학을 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 백성 아니다. 로 암미, 암미가 내 백성이고 로 암미 하면 내 백성 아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게 끝이 아니고 호세아한테 바로 뭐라고 그 말 하기가 무섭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로 암미가 암미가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아버지예요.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할렐루야. 네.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이 눈이라고 하는 겁니다. 히브리 알파벳에서는. 이게 뭐냐면 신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신실함. 그러니까 내가 위로받고 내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 누가 이 일을 하신다고요? 여호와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구원은. 어린 양이 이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아버지가 이 일을 하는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위로가 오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에 와닿으려면, 사실은 이 마음에 와닿으려면 이게 뭐냐면 영이 살아나는 거거든요. 영이.
내 영이 알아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럴 때 눈물도 나오는 거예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눈물이 나온다는 것은 내 영에게 뭔가 터치가 됐다라는 거예요. 내 영에게 지금 뭔가 하나님이 와서 닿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 어떻게 닿냐면 사실은 생명으로 와서 닿습니다. 생명으로. 이게 뭐냐면 아들의 생명으로 십자가에서 어린 양의 피로써 그 생명을 주는 거예요. 자기 생명을. 예수님이 자기 생명을, 아들이 자기의 생명을 주는 거예요. 이걸 대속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그때 우리는 영이 깨닫게 되고 알게 돼요. 그때 터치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이 실제인데 그 십자가의 사랑이, 그 사랑이 나한테 와서 닿는 순간이에요. 그게 마음에 닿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사역을 누가 하겠어요? 이 말씀 사역인데 이 사역을 누가 하시냐면 이게 진리의 사역인데 이걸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 뭐냐면 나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노아하면 안식이란 뜻이에요. 안식의 사역, 안식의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위로가 오는 것입니다. 위로. 그래서 이걸 뭐라고, 이걸 읽으면 나함이라고 그래요. 한번 읽어볼까요? 나함. 이게 위로란 말이에요. 나함이란 말이. 그래서 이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때를 끝내시는데 이걸 알아들으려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거밖에는 살 길이 없어요, 우리한테는. 우리 영이 살아나는 방법은. 예루살렘이 살아나는 방법도 똑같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피가 흘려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살아나게 될 때 온 세계가 다 살아나게 돼요. 내 마음이 살아나게 될 때 내 혼이 건강해지고 내 몸도 살아나게 될 뿐 아니라 부활을 입게 되는 거예요. 영혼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진리 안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 사역 안으로, 이 성령의 사역 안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이 합해서 함께 사역을 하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뭐냐면 이사야 40장에서 위로가 오는 것입니다. 위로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복역의 때가 끝납니다. 할렐루야. 이거 한 개인에게도 그렇고요. 또 민족 단위도 마찬가지고 예루살렘도 그렇고요. 온 세상이 다 그래요. 그래서 뭐냐면 이거를 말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이걸 외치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육체가 다 여호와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모두가 다 여호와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모두가 다 우리 모두의 왕, 우리 만유의 왕으로 이 아들 예수님이 오시, 그분이 누구로 와요? 구원자이시면서 위로자로 오시는 거예요.
위로자로. 할렐루야. 모든 만물의 마음에 다 닿도록 말할 수 있는 분. 그래서 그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한 민족 한 민족의 그 한 땅 한 땅의 모든 원래 모습을 하나님 아버지가 창조하신 그 모습을 다 살려내고 회복시켜내는 것, 그것을 구원이라고 하는데 특별히 이 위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로. 그래서 위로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원래 모습을 찾는 거예요. 지금 원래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모두 다 그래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계속 구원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 구원이 완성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40장 말씀. 할렐루야. 네, 우리 한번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생생한 간증도 주셨고 또 이 이사야 40장 말씀으로 우리에게 또 확증을 해주셨어요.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감사로서 이 모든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들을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모든 말씀을, 이 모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신실하심을 제가 마음을 열고 받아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계속 내 마음이, 내 영이, 그리고 예루살렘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래야 살아나거든요. 그래야 우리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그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와닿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사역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 제 마음을 만져주세요. 아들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제 영이 깨어날 수 있도록, 또한 예루살렘이 그렇게 살아날 수 있도록, 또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영혼들이 그렇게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민족이 또한 그렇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복역의 때가 끝났음을 선포합니다. 이제 위로의 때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이제 회복될 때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주님 운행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닿도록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슈아의 이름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시다. 예슈아! 오 예슈아, 예슈아, 예슈아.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
오 예슈아, 예슈아, 오 예슈아, 예슈아, 예슈아. 오 더욱 만져 주시옵소서.
나
오, 더욱 우리의 마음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오, 우리의 마음이 닿도록, 이제 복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니, 이제 오랜 어둠의 터널의 시간이 끝났다라고 말씀하시니, 오, 이제 만물을 새롭게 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니, 이제 예루살렘을 회복할 때가 이때라고 말씀하시니, 오, 할렐루야. 한 영혼이 그렇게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민족이 그렇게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모든 도시들이, 모든 열방들이 다 그렇게 움직이게 하시고 원래 아름다운 모습들을 찾게 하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깨지고 상한 마음이 이제 치유되고 위로받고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예슈아를 오늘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사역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사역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마음에 사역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친, 우리의 연약한 몸을 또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성령님 이 시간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Holy touch, Holy Spirit, come and move in your power, in your healing power. Oh, comfort, comfort my people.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복역의 때가 끝났음이니라. 그들의 마음에 닿도록 정결히 말할지어다. 아들의 사랑이 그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도록 나의 증인들아, 나의 군대들아,
주의
나의 말을 실어 나를지어다. 내 백성이 나의 말을 말할 수 있도록, 나의 말을 외칠 수 있도록 예슈아 하마시아, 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생명의 주인이시여, 우리의 구원자이시여, 우리의 위로자이시여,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는 분이시여. 오라시아라라라라라라, 오라스키아라라라라라, 오라스키아라라라라. 오, 주님이 샤밧에, 주님이 안식에, 오 주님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소서. 주여, 우리 가정들 가운데 주의 샬롬이 임하게 하소서. 주의 안식이 임하게 하소서. 노역을 이제 내려놓게 하시옵소서. 그 모든 무거운 짐들을 이제 내려놓게 하시옵소서. 이제 예수님 품에 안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아버지께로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성령님께 마음을 열어드리며 이제 걸어 나오게 하시옵소서. 무덤으로부터 나올지어다. 오, 무덤으로부터 나올지어다.
주님
나올지어다. 내가 너희 무덤을 열리라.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를 나오게 하리라. 너희가 살리라. 너희가 살리라. 네가 살리라. 내 백성이 살게 되리라. 내 백성이 살게 되리라. 내 백성이 내게 나오게 될 것이다. 내 백성이 내게 나오게 될 것이다. 오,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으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도다. 오, 예.
예수님 남게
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주여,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으시옵소서. 잃어버린 민족들을 찾으시옵소서. 잃어버린 지파들을 모으시옵소서. 예루살렘 평안하라.